에헴, 안녕하세요. 제가 예전에 Q&A 한다고 해놓고 계속 안 해서 죄송합니다. 그래서 지금 하려고 해요. 예전에 받았던 질문들 차례로 보여드릴게요.
하루에 영상 몇 개 올리나요? 영상 찍는 거 힘들지 않으신가요?
제가 요즘 영상을 잘 안 올려서 정하려고 해요. 일주일에 2번씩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면 힘들지 않을지도.
좋아하는 점프맵은, 좋아하는 과일은, 만약 2000명이 된다면 목공은 한 번만 하실 건가요?
좋아하는 점프맵은 요즘 타워 오브 헬이 재밌더라고요. 좋아하는 과일은 용과 좋아합니다. 용과 모르는 사람 많던데. 마지막 질문 좋네요. 2000명 되면 목공하고 또 여러 번 실제 목소리로 올릴 예정입니다.
즈 상황극 재밌었는데 최고예요.
헤헤, 감사합니다.
나이는, 점프맵 실력은, 로벅스 얼마?
나이는 비공이고요. 점프맵은 중수, 로벅스는 다 써서 1로벅.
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는, 구독자 목표는, 더 열심히 하실 건지?
이유는 1탄에서도 말하긴 했는데 나에게도 팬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해서 시작했습니다. 구독자 목표는 2000명.
내 이모콘 어디 갔음?
아, 제 실친인데 진짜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봄.
1700 된 소감이?
제가 이렇게 구독자가 많아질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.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이 즐겁고 웃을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생일이 언제였는지, 과일 뭐 좋아하세요? 유튜버 목표는?
생일은 4월 4일, 용과 좋아하고요. 목표는 구독자 2000명. 자, 이제 질문들이 다 끝났어요. 영상은 일주일에 2번 올릴 테니까 많이 보러 와주세요. 그럼 안녕!